육아맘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생아 필수템 베이비앙 삼백육십오 대나무 거즈 손수건을 소개할게요. 만져보면 부드러움에 반하고 쓰다보면 흡수력에 놀랄 거예요. 백 퍼센트 국내산 무형광 대나무 소재라 아기 피부에도 안심. 흡수력과 촉감은 기본, 활용도도 정말 좋아요. 엄마는 수유 패드로, 아기는 목욕 타월이나 턱받이로 쓸 수 있거든요. 세탁해도 변형이 적어서 오래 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. 써보신 분들은 정말 부드러워요. 아기 피부에 자극이 없어서 안심이에요. 흡수력도 좋아서 침 많이 흘리는 아기한테 딱. 세탁 후에도 변형이 거의 없고 디자인도 귀여워서 외출할 때 꼭 챙겨요. 주변 육아맘들에게도 적극 추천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또 다른 분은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. 수유할 때, 목욕할 때, 턱받이로도 쓰고 땀 닦아줄 때도 좋아요. 아기가 거부감 없이 잘 쓰고 세탁기에 돌려도 괜찮아서 관리도 편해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디든 잘 어울리고요. 육아 필수템으로 강추, 라네요. 베이비앙 삼백육십오 대나무 거즈 손수건, 신생아 필수템, 부드러움의 끝판왕. 어떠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링크는 더보기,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.